문제의 발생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제 여기 이제 넘기면 우리 그 본교재 넘기면 이제 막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다른 내용이 아니고요. 이런 거예요. 자, 먼저 문제의 발생 원인에서 거기 보면 일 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완전 경쟁 시장의 가격은 소비면에서 한계 편익과 생산면에서 한계 비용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으므로 비용과 편익의 측정에서 시장 가격을 사용하면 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 우리 완전 경쟁 시장에서 기억해야 될 게 뭐였어요? P는 엠씨였죠. P는 엠씨. 이게 완전 경쟁 시장의 조건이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게 뭐야? 시장 가격이 한계의 비용을 정확하게 반영한다. 또한 이 P는 뭐랑도 같은 거야? 엠비랑도 같은 거죠. 수요 곡선과 같으니까 우리가 가격이 엠비도 반영하고 있다 라는 거죠. 그럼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시장 가격이 정확히 너무나 정확해서 시장 가격으로 그냥 계산하면 끝나요, 이런 뜻이야. 그 말은 문제가 발생한다는 건 시장 가격으로 안 돼요라는 뜻이에요. 시장 가격으로 이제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만약에 시장 가격이 완벽하면 내가 얼마짜리를 어떻게 사람들이 썼다 그러면 계산하면 끝나는데 여기는 그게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많이 쓰는 단어가 뭐냐면 이런 단어를 쓰는 거죠. 잠재 가격이에요. 잠재 가격. 그래서 잠재 가격이 나오면 요쪽 파트 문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잠재 가격이 나오면 요쪽 파트 문제다. 잠재 가격. 그러면 잠재 가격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자 보세요. 이제 거기 보면 이제 그 세 가지 문제가 대규모 공공투자로 시장 가격이 변하는 경우, 두 번째 시장의 왜곡이 존재하는 경우, 시장 가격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뭐 세 가지로 나눠요. 그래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배우시는데, 참고로 그래프는 제가 그려드리고 간단하게 증명은 하겠으나 그래프를 그릴 줄 몰라도 되고, 그리고 그래프로 계산 안 하셔도 돼요. 계산 문제는 최근 십 년간 없었어요, 여기는. 그죠? 선생님 십일 년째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파이팅 하시고. <laughs> 그건 이제 내가 재정학으로 백 점 맞고 싶다. 내 목표가 구십 점이다. 그러면 안 하셔도 돼. 백 점이면 해야지. 또 모르니까. 그리고 공부라는 게 하면 할수록 깊어지는 거 아닙니까? 제일 좋아하는 공부가 뭡니까? 뻥치지 마. <laughs> 뻥치지 마. 뭐 재정학. 어, 이분 직장생활 하다 오셨네. 어, 직장생활 하다 오셨어. <laughs> 아, 재정학은 근데 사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흐름만 잡히면 되게 재밌어요. 근데 이제 흐름이 안 잡히니까. 흐름이 안 잡히니까. 그래서 여러분 일 단계가 뭐였어? 우리 기본 이론 할 때가 아, 이런 내용이 있었다. 이게 일 단계.
지금 이 단계가 뭐예요? 아, 이 주제에는 이런 사람을 얘기했고 이런 주제를 얘기했었구나. 삼 단계는 뭐야? 이걸 섞죠. 일월 달부터 섞잖아. 그럼 이제 문제를 틀리면 내가 이게 앞에서 있는 내용을 틀렸는지 <laughs> 뒤에 있는 내용을 틀렸는지만 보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도 오월 달에 시험 보면 다 점수 잘 나올 거야. 근데 이제 그걸 버티셔야죠. 단군 신화의 곰이 될 것인가 호랑이가 될 것인가. 시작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첫 번째가 이제 잘 봐야 돼요. 여기 이제 우리가 피 영 큐고요. 이제 흐름을 좀 보면 P죠, P. P가 가격이잖아. 그럼 잠재 가격은 무엇으로 책정하는 거야? 요 가격으로 그냥 책정하는 거예요. 가격으로 책정하는 거라고. 이쪽을 보는 거라고. 그럼 예를 들어 첫 번째가 산출재 편익의 증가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그럼 이게 뭐예요? 지금 대규모 공공투자로 시장 가격이 변하는 경우를 시작한 거예요, 지금. 그럼 거기에서 보면 지금 거기 일 번에 이렇게 써있죠. 정부의 관계사업으로 X제 생산량이 크게 증가함에 따라 쌀 가격이 피 제로에서 피 원으로 하락했다 하자. 자, 사람들이 지금 피 제로에서, 피 제로에서 지금 엑스 제로만큼을 우리가 사고 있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막 천 원에, 천 원에 백가마니를 소비하고 있었어요, 지금. 그렇다고 쳐요. 그냥 숫자는 이해하기 좋게 준 거예요. 그런데 뭐가 있냐면 공공 생산량이 늘어나서 관계사업을 했어요. 생산량이 늘어났어. 그 관계사업을 통해서, 관계사업이 뭐예요? 공공재를 투입한 거죠. 그 편익이, 쌀 가격이 싸진 거잖아. 그래서 생산량이 늘어서 우리가 피 원, 엑스 원으로 바뀌었어요. 그죠? 왜? 가격이 떨어지면 소비량이 뭐하니까? 증가하니까. 그러면 과거에 비해서 지금 여기에 면적이 더 생긴 거죠. 그죠? 과거의 면적에 비해서 더 이게 더 생긴 거잖아. 이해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물을게요. 여기는 지금 요 면적이 얘기하는 것은 기회비용의 잠재 가격이에요. 여러분, 이분의 일의 확률이에요. <laughs> 이게 잠재 가격을 얘기하는 거야, 기회비용을 얘기하는 거야? 늘어난 거잖아, 늘어난 거. 그러니까 잠재 가격은 요것만 보는 거죠. 요거는 어때요? 전체 편익. 아, 기회비용이라는 편익이죠. 편익이 이만큼 증가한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걸 볼 때도 물론 이 그래프가 전혀 중요하지 않아. 여기는 중요한 건 다음 시간에 조사할 땐 다 중요하다 그래요, 제가. 근데 여기는 이거 자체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파트에서 잠재 가격이라는 단어를 쓸 건데 계속 도대체 잠재 가격이 뭔지를 이해해야지. 뭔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가격이 안 바뀌니까 그냥 이렇게 있으면 이 가격 쓰면 끝났다 이거야. 근데 여기는 지금 가격이 변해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할 거냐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우리가 지금 얘기할 때 뭐가 한다? 지금 산출물의 편익의 근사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산출물 편익의 근사치. 그 뭐냐면 지금 첫 번째는 우리가 피 원으로 피 원으로 피 원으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지. 그죠? 피 원으로 늘어난 거에다가 계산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아니 피 제로로 하면 이렇게 되잖아. 피 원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피 제로로 늘어난 만큼의 산출물을 계산하면 편익이 사각형이 너무 커지고 피 원으로 계산하면 너무 작아지니까 뭘로 하자? 중간치로 하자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가격을 어떻게 쓰자? 요거와 요거의 사이 가격을 쓰자라는 거죠. 어떻게? 이분의 일에다가 피 제로 플러스 피 원 이렇게 쓰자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가 뭐예요? 여기 요게 했으니까 요거 해야 될 거냐? 여기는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를 하면 엑스 제로를 하면 여기 밑에 길이가 나올 거 아니냐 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를 얘기하고 싶은 거죠. 여기. 어차피 피 제로로 측정하든 피 원으로 측정하든 지금 얘가 어떻게 되는 거니까 똑같잖아 얘는. 그럼 가격을 얘로 할 거냐 얘로 할 거냐 라고 했을 때 가운데 값 쓸 거예요 라고 하는 거죠. 지금 여기 포인트가 뭐예요? 가격이 변했으니까 가격이 안 변하는 완전 경쟁시장이면 그냥 그 가격을 쓰면 되는데 가격이 변하니까 중간값을 쓸 거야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다? 산술평균이라는 단어가 나올 거예요. 이제 계속 산술평균. 그래서 근데 이게 이거 보면 여러분들 뭐랑 똑같아요 이게? 사다리꼴 면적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결국 그냥 우리 사다리꼴 면적으로 할게요 이런 뜻이에요 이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죠. 그럼 봐봐요. 가격은 뭘 쓰겠다. 가격을 뭘로 쓰겠다. 첫 번째 가격과 나중 가격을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하겠다. 요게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제 산술평균을 쓰는 이유를 지금 기억하셔야 돼요. 아, 이 면적을 구하는 문제는 없어요. 지금 대규모 공공투자로 시장 가격이 변했을 때 무엇을 하는 거다? 이 가격을 쓰는 것도 아니고 이 가격을 쓰는 것도 아니고 이 둘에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쓰자. 그래야 나오지 않겠니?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투입재의 비용평가죠. 비용평가. 거기에 보면 이제 가격이 뭐했다? 올라갔다라는 거죠. 올라갔다. 마찬가지로.
요렇게 이제, 이제 공급 곡선이 있는데, 처음에 어떤 자원이 이렇게 피 제로에서 엑스 제로만큼 이렇게 되고 있었다. 엑스 제로 안 써도 큐 원, 큐 제로 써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공공재를 생산하려면 자원이 들어가야 안 들어가요? 들어가니까 그 자원이 많이 들어가니까 자원의 가격이 오를 거다라는 거죠. 가격이 오를 거다. 그러면 피 원, 엑스 원 이렇게 오를 거다 이거죠. 그럼 아까 수요 쪽에서는 이걸 뭘, 뭘 잰 거였어? 편익을 잰 거라면 여기는 뭘 재는 거다? 비용을 재는 거죠. 비용을. 그럼 비용이 엑스 제로로 재면 비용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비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피 원으로 재면 비용을 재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요것도 가격을 중간치를 쓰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 피 원 더하기 피 제로 곱하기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제로가 뭐가 됐다? 비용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이해갔어요? 그러면 우리가 대규모 공공투자로 시장 가격이 변하는 경우는 무엇을 쓰라는 얘기야? 여기는 결론 딱 한 줄만 기억하면 되지. 뭘 쓰면 돼? 자, 지금 여기서 기억하면 돼. 이쪽이 가격이야, 가격. 이 면적이 뭐, 얘는 면적이 뭘 나타내는 거예요? 편익. 얘는 면적이 뭘 나타내는 거예요? 비용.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사용량에 대해서는 우리가 유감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피 제로 더하기 피 원을 사용한다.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표현하는 거야? 산술 평균한 가격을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한 줄 날려! 날리라고! 근데 이건 <laughs> 기억해야지. 그러면 어느 학원에 가서도 강사가 이렇게 뭘 날리라고 하는 학원은 없어. 전 자신 있어요. 날릴 건 날리자고. 뭐 이거 어떡할 거야. 뭐, 아, 이게 대학교면 이거 다 해야죠. 어, 제가 근데 뭐 객관식이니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시장의 왜곡이 존재하는 경우에요. 시장의 왜곡이 존재하는 경우. 여러분 이거 되게 어렵게 표현이 돼 있어요. 되게 어렵게 표현이 돼 있는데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자, 이 얘기예요. 이 얘기. 먼저 거기에 보면 상품의 잠재 가격이라는 거 있죠. 잠재 가격. 잠재 가격이 드디어 등장했어. 잠재 가격. 그럼 조세가 부과되고 있을 때, 조세가 부과되고 있을 때가 있고, 근데 두 번째가 독점일 때예요.
자, 이걸 설명할까 말까 좀 되게 고민 중이에요, 사실. 근데 이게 뭐 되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요걸 좀, 요거 하나는 좀 기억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먼저 거기에 보면 우리가 지금 그래프가 되게 멋있게 돼 있어. 그 밑에 그래프 보이세요? 그죠? 그때 우리 예전에 할 때도 기본반 할 때도 이건 뭔 소리냐 이런 느낌의 그래프야. 왜냐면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직 종가세의 개념을 잘 모르실 거고, 그죠? 그러니까 세금이 부과됐다라는 건데 그 개념보다는 지금 이 개념이 훨씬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자, 먼저 요 얘기를 할 때 뭐 별건 아니고 요 그림을 똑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지금 먼저 첫 번째가 공급과 수요가 있을 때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이거였어요. 자, 그래프가 아니라 이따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프가 나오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가격이 우리가 뭐 피 제로와 큐 제로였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S 대신에 엠씨를 써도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완전 경쟁일 때는 우리가 뭐라고 써? 엠씨라고 쓰는, 아니 S라고 쓰는 거죠. 공급. 공급의 정의는 주어진 기간 동안 이 가격에 이만큼 내놓겠다라는 거죠. 근데 공급은 무엇도 얘기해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만약에 백 원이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백 원 밑에 받는 여-, 여기까지는 다 뭐 하는 거야? 망하는 거고, 여기 위가 이제 괜찮은 거죠. 그래서 공급 곡선은 이 밑에 받으면 다 뭐 한다? 망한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엠씨가 되는 거고 엠씨라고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뭘 하냐면 우리가 세금을 부과를 하는 거죠. 세금을 부과해. 네, 세금을 부과하기 전에 먼저 여기서 이제 요렇게 D 플러스 G가 무슨 뜻인지를 좀 이해해야 돼요. D 플러스 G. 그럼 D 플러스 G는 뭐예요? 이 얘기가 요런 시장에서 D 플러스 G는 정부가 공공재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 재화를 사려고 했다 이거야. 그러면 수요가 뭐 하는 거예요? 증가하죠. 그죠? 그럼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올라가죠. 올라가죠? 올라가. 자, 이제 기억해야 돼. 가격이 올라갔어. 자, 이 그래프가 중요해요. 지금 이거는 기억해야 돼, 원리를. 가격이 만약에 올라가면, 가격이 올라가면 우리가 소비자 생산자가 있을 거 아니야. 소비자 생산자.
소비자는 전보다 그걸 더 많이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소비량이 뭐 할 거다? 소비량이 줄어들 거야. 아니, 적지 마. 이따 논리, 논리를 이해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논리 이해하는 거. 적으라는 건 저기 깔끔하게 적어주잖아, 이따가. 그러니까 소비량이 줄어드니까 소비량이 줄어드는 건 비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소비량이 줄어드니까. 왜 우리가 내가 백 원에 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부가 산다고 깝쳐가지고 백오십 원 돼서 짜증나잖아. 못 사잖아. 그것도 비용이 되는 거죠. 이해가요? 그 다음에 생산자는 가격이 올라가면 전보다 생산량을 뭐해요? 생산량을 늘리죠. 이해가? 생산량을 늘릴 거 아니야. 그러면 생산량을 늘리면 비용이 발생해 안 해? 하죠. 무슨 얘기 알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뭔가를 생산할 때는 두 가지를 고려해야 된다는 거야. 편익을. 어떤 거? 첫 번째는 가격이 올라갔을 때 소비자가 얼마큼 피, 피해를 보느냐. 근데 우리가 지금 비용 편익 분석을 하는 거야. 지금 본질을 잊으면 안 돼. 비용 편익 분석을 하는 건데 지금 소비자가 편익이 줄어드는 것도 비용이 추가되는 거잖아. 공공재를 지가 생산한다고 해서 편익이 증가하긴 하는데 비용도 증가하니까 이거보다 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생산을 늘리면 당연히 비용이 증가하는 거고. 여기서 포인트야. 자, 시험 문제 뭐가 나오냐면 이게 나와요. 딱 한 줄. 소비자는 가격으로 소비자의 피해를 측정하는 가격은 뭘로 쓸 거냐 이거예요. 뭘로 써야 돼? 올라간 가격으로 쓰면 되는 거죠. 올라간 가격. 그 올라간 가격이 뭐가 되겠어? 시장 가격이야. 이해 가요? 이해가? 그 다음에 생산자가 생산을 늘리는 거의 비용은 뭘로 쓸 거냐? 뭘로 써야 돼? 한계의 비용을 쓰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돼요? 다시 여러분 이게, 이게 중요한 거야. 이 그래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객관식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다고. 자, 일. 공공재를 생산하게 되면 뭐가 생긴다? 편익이 생긴다. 그 편익이 뭐였어? 뭐 실질적인 편익 중에서 유형적이냐 무형적이냐 그 편익들이 뭔가 생길 거야. 그죠? 편익이 생길 거야. 그걸 하는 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전문가들이 <laughs> 하시는 거고, 우리 편익이 생길 거라는 걸 알았어. 그런데 그 편익보다 비용이 무조건 작아야 되죠. 그러니까 비용이 작아야 되니까 우리가 비용을 뭐 해야 된다? 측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 비용을 측정하려면 뭐가 필요했어요? 가격과 수량의 면적을 곱해야 총 비용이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그때 수량이 줄어드는 건 우리가 찾을 수 있다 이거야. 왜? 얼마큼 늘어나고 얼마큼 줄어들었으니까. 근데 가격을 뭘로 쓸 거니가 시험 문제예요. 가격을 뭘로 쓸 거냐. 그걸 객관식 선지로 하나 만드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거기에서 보면 이렇게 써있죠. 거기 그래프에 보면 지금 어떻게 돼 있다? 자, 봐요. 그럼 요까지 우리가 그렸어요. 그럼 거기에서 지금 또 여기서 뭘 했어? 그래프를 되게 어렵게 그려놨어. 그래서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S에다가 우리가 일 마이너스 티분의 일, 뭐 지금은 익숙하지 않아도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laughs> 굉장히 익숙하게 봐야 되는 이 종가세죠. 그러면 지금 어때요? 거기 그려져 있는 게 여기지, 여기. 여기 그려놨죠. 여기, 여기 그려놨죠. 그죠? 이걸 왜 그려놓은 거야? 봐봐요. 처음보다 수요가 증가했다. 뭐 때문에? 정부의 공공지출 증가에 의해서. 처음보다 공급이 감소했다. 정부가 조세를 부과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럼 요때 지금 여기 만나는 지점이 우리가 뭘로 그려놓은 거야? 피 원으로 그려놓은 거지. 그래프에 보면. 그죠? 이건 그래프 그리지도 마. 그리지도 마요. 아, 이게 굳이 안 그려도 돼. 그러니까 이해만 하고 말만 왜 이게 이렇게 쓰인지만 알면 돼요. 그럼 거기에 보면 이제 피 원일 때 여기가 뭐야? 이렇게 엑스디 이렇게 써있죠? 엑스디. 이해됐습니까? 엑스디. 그럼 엑스디가 뭐예요? 자, 이걸 이 말뜻이 해야 돼. 처음에 공공재 가격이 피 제로일 때, 공공재 생, 공공재 넣기 전에 이 재화의 가격이 피 제로일 때 큐 제로만큼 소비를 하고 있었다. 근데 공공재를 정부가 만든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조세를 부과해서 수요 곡선이 변화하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됐죠. 이렇게 올라가게 됐죠. 그러니까 양이 어떻게 됐어? 이렇게 줄어들었지. 그럼 이 양이 뭐야? 소비자가 피해본 양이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지. 이 그래프를 막 여러분들 뭐 어렵게 그리지 않아도 돼. 근데 거기가 이제 뭐가 됐어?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가 돼요? 두 번째가 두 번째가 거기에 보면 이제 생산자가 어떻게 됐어? 생산이 지금 여기에서 세금을 부과할 때 부과할 때 세금을 부과해야죠. 그러면 지금 음, 세금 처음에 여기랑 비교한 거죠. 여기랑 지금 여기랑 만난 여기랑 비교한 거죠. 여기랑 비교했네. 엑스 제로가 바뀌었네. 잘못 그렸네. 그죠? 여기가 엑스 제로, 여기가 큐 제로죠. 큐 제로. 여기는 이제 지금 이 공공 지금 이 순서가 이렇게 그린 거라고. 지금 이렇게 그려놓고 세금 붙이고 여기서 스타트한 거예요. 본래 스타트를 아까 스타트 잘못한 거 여기 스타트한 거죠. 어쨌든 줄어들었고 여기에선 지금 생, 생산이 이만큼 뭐 했어요? 늘어났지. 이거 늘어난 거죠. 그러면 줄어들고 늘어난 거잖아. 전보다. 자, 다시 순서대로 그려줄게. 잘 봐요. 그러니까 이 그림이 그냥 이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그려놓으면 좀 이해가 되는데 그냥 그려놓으면 헷갈리는 거 잘 봐. 다시. 아, 처음에 S가 있고 D가 있었다.
근데 지금 얘는 어떻게 한 거다? 지금 여기서 일 마이너스 티분의 일 에스를 하고 지금 이 점으로 처음에 생산점을 잡았다 이거죠. 그랬을 때 이때 뭐가 증가하면 공공재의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이만큼 올라가니까 이만큼이 뭐다? 소비자가 줄어든 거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생산자는 어때요? 이만큼이 뭐 했어요? 늘어난 거지. 그러면 줄어든 것도 뭐예요? 비용이고, 늘어난 것도 뭐예요? 비용이에요. 그죠? 줄어든 것도 비용이고 늘어난 것도 비용이야. 근데 늘어났을 때는 얘는 가격을 뭘 쓸 거냐라고 했을 때 뭘 써요? 여기까지 안 올라가고 얘는 여기를 쓰는 거지. 그죠? 뭘 쓰는 거다? 한계 비용을 쓰는 거야. 한계 비용. 자, 그래서 자, 시장의 왜곡이 존재하는 거죠. 잠재 가격. 봐요. 잠재 가격. 그래서 일이 자, 잠재 가격을 쓰는 거죠. 잠재 가격. 우리가 조세가 부과됐을 때, 어, 일. 조세가 부과되고 있을 때, 조세가 부과되고 있을 때, 그죠? 그러면 조세가 부과되고 있을 때 뭘 쓴다? 우리가 시장 가격과 and 한계 비용을 쓰는 거죠. 한계 비용. 시장 가격과 한계 비용을 쓰는 거죠. 근데 시험 문제는 잘 봐. 자, 알았어. 이 그래프 다 필요 없어. 자, 그래프 안 나오니까. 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잘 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한계 비용을 쓰려면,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 요게 나와요. 한계 비용을 쓰려면 생산이 늘어났어야 돼요? 안 늘어났어야 돼요? 음, 뭐지? 봐봐. 아, 여러분 봐봐. 여기서 지금 공공재 생산이 전부 다 늘어났어? 안 늘어났어? 늘어났죠. 늘어났으니까 생산을 해야 되니까 생산비를 써야 되니까 한계 비용을 쓴 거지. 근데 공공재를 생산하기 위해서 정부의 수요가 늘었는데 그 재화가 소비자가 딱 줄어든 거에서 끝났고 새롭게 생산하지 않았으면 한계 비용 써요, 안 써요? 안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이제 두 가지로 하는 거야. 생산이 늘어난 경우는 우리가 소비자, 생산자가 이렇게 쓰는 거죠, 가격을. 이해돼요? 그런데 생산이 늘어나지 않았어요. 생산이 늘어나지 않았어. 그러면 한계 비용을 쓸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한계 비용 쓸 이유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얘만 쓰는 거지.
요게 시험 문제 나와요. 이 그래프가 나오는 게 아니고 얘는 나온다고. 다시 우리가 시장이 조세가 부과되고 있을 때 정부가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그 재화를 이용했다면 가격은 뭘로 써야 될 거냐가 시험 문제야. 가격은 뭘로 써야 될 거냐. 그럼 소비자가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시장 가격을 쓰고, 생산이 만약에 늘어났다면 한계의 비용을 쓴다. 그런데 만약에 생산이 늘어나지 않았으면 그냥 시장 가격만 쓰면 되지 않냐 라는 걸로 문제를 내는 거예요. 참고로 이걸로 다섯 가지 선지를 다 만들지도 않아. 딱 다음 중 비용과 편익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 중 내용 중 옳은 것은 해서 선지 두 개 정도 넣는 거야, 이게 지금. 그래서 여러분 이 내용에 비해서 내용에 비해서 문제가 아주 미약해요, 사실 이게. 그래서 이 그래프를 다 이해할 필요 없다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뭐가 있냐면 독점이죠, 독점. 독점. 독점이죠. 그 독점도 마찬가지로 거기 사 번 있죠? 거기 이백육십구 쪽에 사 번 있어. 이와 같이 공공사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독점기업이 재화를 생산을, 재화를 구입하는 경우에도 조세가 부과된 경우와 잠재가격을 계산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독점기업. 그러니까 독점기업이 공공사업을 위해서 이걸 딱 구입해도 뭐였어? 우리가 시장가격과 뭘 쓴다? 시장가격과 and 한계 비용을 쓴다 이거죠. 그죠? 시장가격 한계 비용을 쓴다. 이해됐어요? 그럼 정리하면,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정리하면 자, 여기서 끝낼 거예요. 이건 여기서 끝낼 거예요. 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더 할 필요가 없어. 자, 일. 일. 시장이 완전 경쟁 시장이라면 편익과 비용을 측정하는데 뭘 쓴다? 시장 가격을 쓴다 예요. 일 번이. 그죠? 그런데 시장이 완전 경쟁 시장이 아닌 경우가 생긴다. 그리고 가격이 변하는 경우가 생긴다. 그래서 일 번이 대규모 공공투자로 시장 가격이 변하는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라 그랬어요? 시장 가격이 변하니까 뭘로 써야 돼? 가격이 변한 걸로 쓸래? 처음 걸로 쓸래? 그랬더니 아니, 그거는 다 과대평가되거나 과소평가될 수 있으니까 중간값을 쓸래요? 라는 게 이거예요.
끝! 더 안 해도 돼. 그래프 뭐 안 해도 돼. 이해가요? 두 번째, 예. 시장이 왜곡되는 경우를 두 가지로 들었는데, 첫 번째가 조세를 부과해서 시장이 왜곡되거나, 두 번째 독점 기업이 이것을 시장을 왜곡시킬 수도 있다. 독점 기업이 공공재를 구입, 공공재 생산을 구입하면, 그러면 그런 경우에 어떻게? 논리는 이거죠. 공공재를 생산하기 위해서 그 재화의 구입을 늘리면 수요가 증가하니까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예요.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그럼 소비자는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올라간 가격대로 사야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올라간 가격대로 샀으니까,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수요량이 뭐한다? 감소할 거다. 감소하니까 그 감소한 게 뭘로 발생하는 거다? 소비자가 구입하지 못한 비용으로 발생하는 거다. 그러니까 소비자의 소비자의 비용을 측정하는 가격을 뭐 쓴다? 소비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시장 가격을 쓴다는 거예요. 그죠? 반대로 생산자는 자기가 손해를 보지 않아야 될 금액이 있을 거 아니야. 생산을 늘렸다면 한 개의 비용만큼 투입해서 수량을 곱해서 비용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격을 뭘로 써라? 한 개의 비용을 써라 라는 거죠. 다만 여기서 마지막이 뭐였어? 근데 공공재를 투입하기 위해 수요가 늘어났는데 소비자가 줄인 걸로 그냥 퉁쳐지면, 즉 생산자가 따로 생산하지 않으면 뭐가 되는 거다? 소비자 가격을 그대로 쓴다 라는 것이죠. 이해됐어요?